현재 재료가 이제 아까 골파를 다 담았고요. 여기 무 준비가 됐고, 무는 직접 이렇게 공양보살님이 좋은 무를 대전 오정동 농산시장에서 직접 사왔어요. 예, 하시기 좋게 이렇게 젓갈, 젓갈을 이렇게 사왔고,
이거 이번에 온 거라고 하시네요.
그게 저기 저기 아니에요?
이, 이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조금 새우젓이 조금 약간 짜면서도 쓴맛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다음에 갈 때는 제가 직접 가서 그 먹어보고 사오려고 그래요. 이제 앞으로 주문하지 말아요.
예.
저기 할 때는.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저한테 걸리면. 그럼 이미지 나빠지지 않아요, 새우젓. 항시 짜면서도 달아야 돼요. 그리고 저 절대 미각 갖고 있어서 저 못 속여요. 제가 먹어볼 때는. 그렇게 하고서 아까 그 명태 끓인 거, 예, 명태 황태 끓인 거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뭐죠?
생강. 생강.
생강 갈은 거 아주 곱게 갈았네요.
마늘.
이거는 마늘 갈은 거, 마늘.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멸치젓이요.
멸치젓. 그 다음에 이거는 찹쌀, 찹쌀, 찹쌀 풀, 찹쌀 풀. 아이고 맛있겠다. 그 다음에 이건 된장이요?
아니 그 사과.
사과, 사과 갈은 거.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배 갈은 거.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마늘 갈은 거.
아, 다 이제 마늘 들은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건 골파, 이거는 갓, 이건 갓, 이건 갓, 그
갓. 그리고 대파.
방도 가시래요.
다음에 대파. 예. 그 다음에 고춧가루, 젓갈 빨간 새우까지. 왜냐면은 이 양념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김치를 사서 먹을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젓갈을 제대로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가정용은 젓갈을 이렇게 제대로 집어넣는데 일반 것은 그렇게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양념을 버리, 버무리게 될 거예요. 이건 무 갈은 거예요, 무 갈은 거. 지금부터 김장하는 것을 정확하게 김장 양념, 이게 최고 중요하고 이게 바로 구십 퍼센트예요. 지금 구십 퍼센트 김장을 담는 거예요.
이거 노하우인데.
여긴 제 수석 비서예요. <laughs> 원래 제가 배워야 되는데, 제가 스승으로 모시고 배워야 되는데 오늘은 저를 보좌해주고 도와주는 입장이라 수석 비서로 이렇게 앉힐게요. 김장 담는데 제 스승이자 수석 비서예요. 잘 해주실 수 있죠? 예. 그럼 먼저 다 보여?
아니, 다 저쪽하고요.
여기다 반반 나눠야지.
반반? 예.
여기서 이제 붙여갖고 여기 떠서 넣으면 돼요.
예. 예. 잠깐만요. 이런 게. 먼저 반반 놓을 거예요. 배 가르, 저기, 그 무 가른 거. 이거 자택에서 혼자 다 하셨어요.
이쪽에 좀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쪽에 좀.
예, 이쪽 좀 저기 하고 자택에서 혼자 다 하셨어요. 그죠? 예. 애미야! 내가 다 했다! <laughs> 내가 다 했으니 내가 필요한 건 딴 게 없다. 요거다.
동전? <laughs>
<laughs> 애미야, 내 마음을 좀 알아주기 바란다. <laughs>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이걸 해야 되거든요. 깨끗하게. 예. 이거 물로 안 헹궈도 되겠어요? 예. 예, 됐어요. 이건 지금 산삼김치를 담는 거예요. 그 저기 좀 갖다 주세요. 산삼 액기스. 이렇게 해서 이거 반반 집어넣어요. 반반. 반반. 아유, 생강 냄새 독하다. 이렇게. 여긴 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할게요. 예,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놓을게요. 아셔야 되지만 저는 사주에 모든 것을 다 다루게끔 돼 있어요. 다섯 가지 운명을 다 타고났거든요. 목화, 토, 금수. 그래서 요리까지도 다 가능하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생강 다 짰고, 그 다음에 또요.
그다음 마늘.
마늘. 저것도 마늘이죠.
마늘.
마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마늘 주세요.
이거 이렇게
예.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렇게 방정이요.
여기
이건 제 책임이 아니요. 수석비서가 문제가 있어서 그래요. <laughs>
나는 그쪽에 좀 많이 넣어.
예.
이거, 이거 이쪽에 좀 더 넣고 그쪽에 조금 넣으시고요.
예.
자.
여기 많이 너무 가지고.
예.
그럼 이거 여기 다 넣을까요?
마늘 또 있어요?
아니, 그게 다예요, 이제.
아니, 그럼 여기가 부족해. 이게 좀, 여기 너무 많이 넣어갖고.
여기도 많이 들어갔네.
봐봐요, 여기, 여기.
예, 여기 나머지. 예.
뭐 빼, 그거 있어야지, 그거는.
이거는
사과, 배, 배, 배.
어.
여기, 여기, 여기다 담아, 여기.
이거 하나죠?
예, 여기다 넣고.
이거는 배고, 여기는 사과고.
예. 예. 그러면 제가 요령껏 분배를 할게요. 요거. 먼저 여기에 조금만 넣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다 넣을 거예요. 원래 음식은 두꺼비 손들이 음식을 잘해요.
여기 양파.
그 다음 제가 두꺼비 손이에요.
이게, 예. 그 다음에 이건 뭐지요?
이거 사과예요.
이건 사과. 예, 사과.
그걸 못 들어요. 아, 아까 밥도 많이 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사과
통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구워야 돼요.
집어넣고 골고루 집어넣어야 되는데, 예. 예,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여기다 놓을게요. 사과 갈은 거예요. 지금 배 갈은 거 놓고, 사과 갈은 거 놓고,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양파. 이건 몇 그램 몇 그램이 아닌 가정에서 할 때는 정확하게 안 하고 대충 대충 손맛.
대충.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 두꺼비 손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두꺼비 손.
확대할게요.
원래 두꺼비 손은 대충대충 해도 음식 맛이 좋아요. 아이고, 내가 나갈겨. 제발 좀 라이벌 의식 느끼게 좀 하지 마. 아까 분명히 안 나간다고 해놓고 라이벌 의식 느끼게 만들어.
저는 어머니만 나옵니다.
저쪽 한번 봐요.
아니요.
아, 뒤태가 이뻐요.
됐어요. 여기하고 차이가 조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넣고. 원래 남자들 알지 하는 거 대, 대충대충 듬성듬성 하는 거. 예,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면 안 돼요. 옆에서. <laughs> 또 뭐 넣지요?
여기 젓갈.
고춧가루.
젓갈. 잠깐만요.
예, 떠서 두 군데.
예, 젓갈.
예.
예.
저, 저쪽에다.
예, 잠깐만요. 여기를 하나, 두 개 넣고, 여긴 두 개 넣었어요. 이게 빨간 새우예요. 빨간 새우는 키토산이 높아요. 그래서 이 산삼김치는 키토산이 아주 높아요. 예. 두 개 집어넣고, 똑같이 두 개 집어넣는데 여기는 그 세 개 반을 더 넣을게요. 세 개 반. 그래야지 맞아요. 비율이. 세 개 반. 이렇게 세 개 반. 그리고 이제 여기 반 국자 넣고 여기 딱 한 국자만 더 넣을게요. 한 국자 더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완전히 집어넣어요. 이렇게. 우리 엄마가 건강해갖고 이거 보면서 난리 나건데. 야 놈아 떨어진다 이놈아 이래요. <laughs> 제가 오늘 농담하면서 열심히 담아 열심히 할게요. 예, 여기 황태, 여기 이 반이요?
반 접시 이놈은 반반 넣 조금만 넣으시고. 예.
반, 예, 나눠서 예, 해보고
두, 둘 나눠, 이거 나눌 것 같아. 일단, 일단 해보고 하고요.
<laughs>
이렇게 이게 황태 조금씩 넣고 여기를 조금 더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무채는 지금 잘라도 되겠는데요. 무채는 또 찹쌀 요 많은 걸로 할게요. 많은 거. 많은 걸로 정확하게 분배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제가. 하여튼 별거 다 들어가네, 여기. 찹쌀도 나눠요?
네, 일단은 그만.
예, 잠깐만요. <laughs> 예. 물로 좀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젓갈 이거 액젓으로 끓여.
예, 액젓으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젓갈 몇 개씩이요?
젓갈 부시면 되겠네요. 액젓만 일단은 한번 드셔보게요.
예?
저거다 한, 그 저거다 두 개.
예. 여기다 하나요. 여기 하나. 여긴 젓갈. 이 젓갈이 몇 리터짜리예요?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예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짜리 젓갈. 이것도 젓갈이에요?
일단 이거 다 됐어.
그건 젓갈 아니고요.
위에, 위에, 그 위에.
예.
약간 일단 해보고 해요.
예. 이게 양이 좀 너무 많아서 이 통을 또 가져야 되겠어요. 스댄통을 하나.
아.
예. 지금 이게 너무 적어질 거예요, 나중에.
하나 비우면 돼요.
예. 통이 하나 더 필요해요.
요거 비우고.
예. 여기도 큰 통에도 이렇게 멸치 젓갈을 이렇게 담아요. 첫째, 한국 김치를 못 쫓아가는 게 뭐냐면 요렇게 김치를 담으면 남는 게 없어요.
너 갖다 드려.
판매할 때. 지금 재료 엄청 넣는 거 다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하고 요거는 아, 여기는 삼분의 일만 넣을 거예요.
반반 그거다 파는 거다 파는.
삼분의 일 넣고 이렇게 조금 더 넣고, 예, 딱 이것만은 제가 맞출게요. 예, 이렇게 삼분의 일 넣고 여기다 나머지를 다 넣을 거예요. 이것은 몇 그램 몇 그램 이렇게 한 거 없어요. 눈대중으로 지금 하는 겨. 왜? 저는 백이 있으니까, 수석 보좌관이 있으니까. 원래 음식을 잘 하셨고 그 한때 식당을 하셨었대요. 식당 하셨었지? 예, 그 식당에서 요리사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음식을 잘해요. 예. 그리고 다 된 다음에 이제 젓을 거예요.
새우젓.
예, 일단 한번 여기도 저 수석비서가 젖었어요. 그래서 저도 젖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것도 반 거예요?
잘 돌아가 바꿔주고.
그리고 채는 바로 쓸지요. 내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예.
예. 내일 해서 빨리 끝내고. 예. 예, 됐지요.
어, 거기에 있네. 그 시간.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이건 산삼김치 담는 거예요. 산삼김치. 이 산삼 원액만 있으면, 산삼 원액만 있으면 뭔들 못하겠시오. 그래서 이건 산삼김치 담는 거예요.
좀 이따 올라갈 때 싹 털어놓고.
그래서 스물다섯 포기에 하나씩 집어넣어줘요. 예를 들면 막걸리 뭐 마실 때도 저희 사십 리터에 이 팩이 세 팩이 들어가면은 산삼 막걸리가 되는 거예요. 산삼주에다 타면 산삼주가 되는 거고, 그 술에다 타면 산삼주가 되는 거예요.
잠깐 씻었어요? 어, 되나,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양분을 할 거예요. 여기가 육, 여기가 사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 이게 총 열 개죠.
예.
그럼 여기다가 여섯 개 딸고 여기다가 네 개만 따를 거예요. 요거. 근데 산삼김치 이거 넣고 먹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씁쓸함해갖고 첫 맛이 맛이 없어요. 더럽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세 개 따랐어요. 그리고 이제 또 세 개 딸고 이십오 곱하기 육, 백오십 포기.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이십오,
유튜브 니 뭐라는 거 큰일 났네.
백.
백. 그럼 총 이백오십. 예. 그럼 하나가 더 있어야 되겠네요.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하나 더 주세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예.
<laughs>
이것도 물어봐야 돼? 비밀 상무에 물어봐야 돼?
이렇게 하고 요건 요 정도 하고 요 나머지는 여기다 좀 뿌릴게요.
어? 알아?
여기다가는 산삼액기스 네 개, 네 개 하고 십 점 육을 넣었어요.
날 바꾸면 돼. 날 바꾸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여섯 개 하고 십 점 사를 더 넣었어요. 예. 이게 꼭 이렇게 해야지 산삼 김치가 나오는 거예요. 산삼을 넣는다고 김치가 아니라 산삼 액기스를 넣어서 김치를 만드는 거예요.
가져가. 나 면접을 다 그 사람 깔잖아.
그래서 여기 약사생불사에서 김치에서 산삼 찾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렇게 버무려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버무려 줘요.
이 건들지도 안 하고 빼라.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냥 여기
그리고 이제 이것도 순행 방향으로 돌릴게요. 순행 방향. 순행 방향은 시계 방향이에요.
누가 가라? 어차피 니는 달잖아, 그거.
예.
아,
내일은 신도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신다고 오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이 가장 좀 바빴나 봐요, 오늘이. 예. 이렇게. 이제 다 됐어요. 수석비서님, 이제 셰프로 승진시켜 드릴게요.
영어는 셰프, 영어는 셰프, 옛날 말로는 장군이고, 사람들 셰프.
비서의 수석비서에서 이제 셰프로, 김치 셰프님. 이제 저 떠나면 안 돼요. 본인이 없으면 저 낙동강 오리알돼요. <laughs> 여기도. 예.
<laughs> 낙동강 오리알.
이게 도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가정의 도를 충실하게 하면 그게 다 도예요. 우리가 도를 착각을 하고 있는데 도의 가장 기본이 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가, 도를 한다는 자들이 어떻게 김치를 못 담아요.
아,
예, 이제 다 됐죠. 이제 뭐 넣지요?
외국에서는 해서 잘 어울려.
새우젓.
새우젓 총 열 통 넣어요? 몇 통이요? 새우젓. 이제 분배를 할게요. 분배, 분배, 이렇게.
어.
이러면 됐죠? 여기는 이 반통은 지금 네 통, 세 통이고 이 반통은 여기다가 팔십 퍼센트를 넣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넣을 거예요. 그럼 되죠? 그럼 돼요?
예, 예, 예.
예.
저기 저기 젓갈 너무 많이 안 넣으면 소금이 약간 넣어야 돼.
예.
응?
소금 넣어야 돼?
너무 진하면은 젓갈이 향이.
젓갈 얼마나 넣어요, 그러면?
소금 얼마나 넣어?
젓갈 그냥 좀 약간만 소금 넣으면 돼요.
예, 몇 개 이거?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젓갈을 세 개씩은 세 개 넣고 소금으로 나머지 간 맞추는 걸로.
소금 조금 넣어야 돼. 소금도 좀 가져가요.
예. 예.
세 개 넣으면 적은 거 같고 일단은 간을 봐서.
소금 막 씁쓸한데, 너무.
예?
몰라, 일단 넣어. 그냥 소금 넣어.
그 간수 싹 뺀 소금 있죠?
예.
그 어머니네가, 아니 셰프네가 다 가져가시오. 우리 그 귀한 소금 있죠? 그 한 칠 년, 팔 년 된 간수 다 빼갖고 다른 소금 다 가져가시오. 아시죠? 근데 그렇게 음식을 해서 우리 집으로 와시오. 약사생불사로 다시 와시오. <laughs> 일단 가져갔다는 게 문제예요. <laughs> 이것도 따주지도 않고 뭐하는겨.
소금 안 넣어도 돼.
예.
조금 안 넣어도 되잖아요.
아니, 소금 끝에서 조금 넣어야 돼요.
싱거운 맛이 어찌
예, 싱거우면. 예.
새우젓이 많이 들어가 맛있어요.
예. 새우젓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고, 이 새우에는 이 키토산 성분이 있어서 지혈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요, 아, 몰, 몰랐죠? 그리고 이 맛이 시원한 건 다 새우에서 나오는 거예요, 새우.
새우젓 들어가 맛있어요.
예, 고등어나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니요. 그, 그게 뭐지? 아까 생태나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시원한 맛이. 그건 하나의 영양소고, 실제는
이거 넣어놨다.
예, 세 통.
안 풀어진 게 저기 오래된 건가?
이렇게 해서, 예, 여기 네 개 집어넣은 거 이제 여기 몇 개 집어넣었죠? 세 개.
세 개, 예.
여기 네 개. 네 개. 예. 네 개. 저분께서, 여기 공양보살님께서 저, 저희 깡촌에서 왔시오. 그, 저기, 어디요? 경기도에 있는 깡촌인데, 그 보이지가 않아요. 그 깡촌이. 그래, 거기가 차도 안 다니는데요. 거기가 어디지요? 차, 예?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그 서울 뭐 종로인가, 종로리인가, 거기 산대요.
서울 깡촌이에요?
예, 서울 종로리. <laughs> 예, 종놀이라고 해야지.
종놀이에요? <laughs>
종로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종놀이.
<laughs> 잠깐만요. 이제 다 됐고 맛을 한번 볼게요. 좀 숙성된 다음에 맛.
나 고춧가루까지 넣어보고. 이제.
예, 제가 맛을 보면 이제 답이 나오겠지요. 예, 저 수제 좀 좀 갖다 주세요.
예? 아,
예, 좀 먹어볼게요. 아우, 짜다. <laughs>
짜야 정상이지. 생물이 싱거우면 안 되지.
소금을 조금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어,
근데 양을 많이 드셨어.
아우, 짜다. 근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 소금?
소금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 다 버무린 다음에 넣는 걸로. 지금 좀 짜거든요.